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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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사실 덩치가 크셔가지고 막 어깨도 이만하시고 해가지고 약간 무서웠는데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조심하세요.
감사합니다. 예. 여기 앉아. 예.
피구인이 왜 웃으세요?
아, 아는 사이라 가지고.
안녕하세요.
넘어질 뻔한 게 웃겨가지고.
못 봤네요, 이걸. 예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파테코.
제가 샤워할 때 듣는 노래 원탑.
그 Why Oh My Night 좋더라고요.
아, 감사합니다. 그 Why Oh My 같은 경우에는 숏폼에서 되게 역주행을 해가지고 지금 한 1년 정도 차트 안에 있는 곡입니다. 그냥 방송 처음이고 또 떨리긴 하지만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해 주시는 그런 음악을 만들자가 제 모토인데, 파테코란 프로듀서도 있다. 저 사람 곡 좋더라. 그런 이미지로 남고 싶죠. 예.
파테코. 파테코.
아유, 1년 집권하셨는데 죄송한데요. 저 500일 넘는 거 있고요. <laughs> 400일 넘는 곡 있어요. <laughs> 조금 더 기다리셔야 돼요. 저 넘으시려면. <laughs>
네, 이력이 너무 적은 친구라서 열심히 노력했으면 좋겠다. 나 따라오려면. 극적 극적.